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과자 리뷰입니다. 과자. 제가 이 미국 과자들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게 뭐 우리나라 과자가 맛없고 미국 과자가 맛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 치토스는 정말 달라요. 우리나라에 파는 치토스 그 맛이랑 미국에 있는 치토스랑 그냥 이 브랜드 이름만 똑같은 거지 맛이 완전 다릅니다. 꼭 기회가 되시면 이 해외 그 직구 몰들이 여러 개 있으니까 거기서 사서 드셔보시고, 오늘은 이 기본 말고 이 Flamin' Hot 이 매운맛을 사봤어요. 이거가 은근히 인기가 많더라고요. 제가 맵찔이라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이거에 그렇게 막 심각하게 매울 정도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사봤고 오늘은 또 이 테라와 함께 먹어볼까 합니다.
더 하겠습니다. 와, 색깔
<gasps> 미쳤다.
영롱하네요.
어, 정말.
형님.
하나만 잡아볼게요.
네. 와,
오, 게임 끝났네.
이거 고추인데?
어, 미쳤다, 야.
잠깐만, 이거 색깔.
근데 색깔이 이렇게 빨간데 진짜 많이 맵진 않아.
음,
그러니까 먹을 정도의 매운맛?
음. 우리나라 매운맛이랑 또 다른 음,
음. 그리고 이거 보면은 나는 지금 그냥 Flamin' Hot을 샀는데 얘네가 웃긴 게 Flamin' Hot 라임 맛이 또 있거든?
라임이.
그 초록색 레몬 같은 거 있지? 그, 그게 뭘까 궁금했는데 그걸 얘네가 샘플을 보내서 먹어봤는데 이 매운맛에 그 신맛이 조금 있어.
아,
근데 은근히 변태스럽게 맛있어. <laughs> 그래서 어.
근데 이게 저도 맵찔인데 끝에 매운 여운이 있습니다.
음.
확실히 이거는 네.
어, 근데 내가 이거를 산 이유는 음, 다음날 먹으면 내가 배가 아프기 때문에 사실 매운 걸 안 먹는 편인데 이거는 매, 배가 안 아프더라고, 다음날.
알싸하게 기분 좋은 여운.
그래서 어쨌든 오늘 이 또 동원 참치와 함께 간단하게 불금을 즐기는 의미에서 그냥 맥주를 한 병을 먹고 퇴근할 겁니다. 음, 어쨌든 카메라 돌려서 다시 켤게요. 치토스 Flamin' Hot 그리고 동원 참치. 이거 성시경님 조합입니다. 음.
어, 대박.
자, 그럼 우리 한잔 할까요?
붉은 보석 같은.
아, 음, 맛있다. 얘가 좀 중화를 시켜주네.
음.
매운맛 괜찮네, 진짜.
이거랑 이거는 정말 같이 먹어야 되네.
음.
음.
어, 진짜 괜찮네.
확실히 맵, 제가 맵찔이라 요거 하나만 먹었을 때는 맵, 매운 느낌이 있었어.
너도 맵찔이니? 음. 나도 맵찔인데 얘가, 얘 이렇게 뭐 못 먹을 정도의 맵찔, 매운 건 아니라.
어. 음. 그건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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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는 이렇게 좀 호프집 같은 데서 팔아도 될 것 같아.
음.
이거 참치랑.
음.
음.
아, 진짜.
그냥 플레이팅만 잘 해서.
음, 음.
그냥 이거네, 이거.
맞자, 잠깐만. 아니, 어, 해봐.
색이 제대로 보이네. 그치.
음.
불방망이.
조금 뒤로 가야 돼.
어, 초점 안 맞는구나.
그렇지. 음.
치토스. 음. 진짜.
치토스와 동원 참치 조합이 최고죠. 음.
제일 좋은 게 이 미국 치토스는 물리지가 않아요.
음.
너무 좋아요. 네. 그냥 한 봉지 까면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항상.
그러니까.
한국에도 정식 수입이 좀 됐으면 좋겠는데. <clears throat> 생산을 하던지.
그러게. 근데 이미 치토스라는 브랜드가 있어서, 음, 얘네한테 라이센스를 빌려서 했겠지.
음. 음.
근데 맛은 독자 개발했는데, 음, 내가 봤을 때는 별로 맛이 없어서, 음, 맛있으면 굳이 이거 살 이유가 없는데, 어, 너무 많이 나.
그쵸. 차이가 너무 많이 나. 음.
개인 취향인데, 개인 취향이지만 난 개인적으로 한국 치토스 내 입엔 안 맞는다는 얘기지.
음.
어, 음.
음, 나도 좀 안. 근데 예전에는 조금 치토스 맛이 여러 개 있었는데 한국 것도 음, 화이트도 있고 음, 할라피뇨도 있었어요.
맞아. 우리 중고등학생 때 화이트 치토스도 있고 그, 그거 괜찮았어. 음.
근데 이제 어느 순간 두 가지 맛으로만 <laughs> 스모, 스모크 음, 음, 그거랑 매운맛.
지금 뭐 내가 기억나는 건 불고기 맛밖에 없어. 나는 근데 그거 싫어. 응.
그나마 매운맛이 낫죠, 한국 치토스는.
그 불고기 비린내가 싫더구나.
근데 그 매운맛과 이거는 완전 천지 차이.
아이, 달라, 달라, 달라.
음, 거긴 약간 단맛이 많이 가미된 거고 이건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어,
음, 음. 음, 짜야 돼, 이렇게. 음.
이 과자는 똑같겠죠? 그냥 시즈닝의 차이겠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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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튀김이랑 밀가루라든가 이런 것도 뭐, 우리나라 기계로 하니까 미국이랑 또 차이는 있겠지만, 그냥 가장 기본적인 거는 식감보다 이 양념 맛인 것 같아.
음, 음.
음, 기본적으로 차이가 나는.
근데 과자도 이 미국 치토스는 약간 옥수수 맛이 좀 많이 느껴져.
음.
그 한국 거보다.
그 왜 그런지 몰라. 그 막 영상들 보면은 과자 말고 치킨 같은 것도 있잖아.
원재료가 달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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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면은 똑같은 브랜드인데 같은 뭐 파파이스야 예를 들면.
음.
근데 뭐 미국 가서 먹는 게 맛있다. 케이에프씨도 뉴욕에서 먹는 게 맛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그게 뭐 차이 아무래도 음, 재료 재료 원재료의 차이가 있긴 있는 것 같아 아무래도.
재료 차이 아닐까? 네.
그리고 원래 원조가 미국 거니까.
그쵸.
음. 형은
음.
외국 나갈 때마다 내가 진짜 원래 과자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라 과자를 항상 그냥 사 먹어.
음.
뭐 중국을 가건 일본을 가건 가면 그 나라의 대표 과자들을 사서 걸어다니면서 막 먹기도 하고 막 이러거든.
나도. 아니, 그러면 어느 나라 과자가 제일 맛있어요? 지금까지 다닌 곳 중에.
어, 이거는 뭐 우열을 가릴 수는 없지만 당연히 일, 굳이 따지자면은 미국인데 일본이랑 미국이랑 거의 일본도 과자 뒤지게 맛있어.
음.
일- 같은 포테토 칩이야.
음. 음.
같은 감자칩이야. 근데 우리나라 포카칩하고 농심 포테토칩 다 맛있어. 먹을만해. 음. 근데 일본 가서 진짜 가루비 포테토칩을 먹으면 정말 달라.
가루비.
음, 가루비라는 그 브랜드가 있어. 근데 거기서도 막 여러 가지 맛이 있는데 무조건 기본을 먹어봐야 돼.
음.
기본이 제일 맛있어. 그리고 새우깡도 우리나라 새우깡 있잖아. 우리나라 새우깡 맛있지.
맛있어요.
근데 일본 가서 일본 <laughs> 새우깡 먹어봐. 달라. 확실히 이거는 입맛에 조금 예민한 애들은 알 거야. 내가 무슨 말인지.
음. 그러니까
진짜 조금 더 짜고 더 새우 맛이 많이 나. 진짜 더 짭조름해.
아.
더 맛이 강해. 음,
음, 식감보다는 약간 그런 시즈닝의 차이요.
음, 맛이 달라. 음.
음.
나는 그래서 나 우리나라에서 새우깡 잘 안 사 먹거든. 그러니까 맛없어서 안 사 먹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도 과자, 음, 우리나라에도 과자 맛있는 게 많으니까 안 먹게 되는데 일본 가면 일본 새우깡 꼭 먹어 한 번 이상.
매세 맛있어요, 매세. 음.
어.
음.
그리고 가루비 포테토 좀 먹고 미국 가면 아까 내가 말한 것처럼 치토스랑 러플스 먹고.
음, 나 없었어.
어, 뭔 얘기인지 알겠지?
어, 저는 근데 치토스가 이렇게 맛있는 과자인지
아 진짜 나는 치토스 우리나라 거 먹지도 않으니까.
형 때문에 알았어.
음.
정말 이거는 사실은 비싸잖아요. 미국 이거 살려면 미국 치토스는.
그지 이거 뭐 오, 육천 원인데. 음.
근데 이제 음, 가치가 있다.
한 네 봉 사면 이, 삼만 원이야. 어, 진짜 같이 있다니까.
아, 역시 맛에 대해서는
나는 진짜 이 입맛은 예민하기 때문에.
음, 역시 형을 내가 신뢰하죠.
음. 그리고 굳이 뭐 이렇게 <laughs> 아, 미친, 그런 말 하지 마.
아임 신뢰해요.
짜증나니까. 나 지금 그거 쓰는 새끼를 다 차단시킬까 생각 중이야. 아니, 나는 굳이 밖에 안 돌아다니고 돈도 아끼잖아. 이게 과자로서는 비싸지만 내가 이걸 먹고 여기서 이걸 먹으면 밖에 나가서 어설픈 안주 먹으면서 삼, 사만 원 쓴 것보다 낫지.
몇 개.
지금 이거 만 원도 안 들었는데.
음. 이거 이거 밖에서 상품화 시키면은 만 오천 원은 받아야 돼. 과자값이 워낙 비싸서.
어, 아니 내가 술집 했으면 했을 수도 있어.
어, 이거 이거 일단 과자가 한 칠, 육, 칠천 원이지.
응. 성시경 레시피 좀 훔쳐가지고. 응.
동원 참치 이것도 한 삼, 사천 원 하잖아, 요즘에.
응.
아, 그러면은 뭐야? 이거 두 개에서 이만 원 받아야 되네.
아니 진짜 이게 나쁘지 않아.
음.
그러니까 음식은 아니지만 그냥 라이트한 술집 같은 데서 하기 좋다는 얘기지. 응.
핑거 푸드 그런 느낌으로.
음, 음.